운명론, 음, 그리고 결정론, 예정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운명론입니다. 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우연이나 어, 인간의 선택의 자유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태어나기 전에 이미 다 정해져 있다는 이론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 숙명론이라고도 합니다. 어, 모든 일이 다 프로그램화되어 있어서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 세상이 움직이기 때문에 인간의 자유의지가 영향을 미칠 수가 없다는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어, 이미 다 정해져 있다. 사람이 태어나기 전에 모든 운명이 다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 두 번째는 결정론입니다. 어, 이것, 어, 이것은 어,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우연이나 인간의 선택의 자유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앞서 일어난 원인들의 일정한 인과관계의 법칙에 따라 결정된다는 이론입니다. 어, 이 역시 우연이나 인간의 자유의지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어, 다만 사람이 태어나기 전에 정해져 있는 프로그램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즉 운명론하고 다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일들이 그 뒤에 일어날 일들을 필연적으로 결정짓는다는 개념입니다. 즉 우리의 지금의 어떤 선택은 바로 직전에 있었던 어떤 원인들의 결과일 뿐이지 그 결정 과정 속에 인간의 자유스러운 선택이 개입할 수 없다는 개념을 말합니다. 어, 어떤 일이 일어났다면 그 일이 일어난 것은 어떤 우리가 사람이 태어나기 전에 예정된 프로그램 때문도 아니고 우연의 결과도 아니고 사람의 의지의 결과도 아니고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다른 원인들의 어떤 인과관계 법칙에 따라서 결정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결정론에도 인간의 자유의지는 어, 포함될 수가 없습니다. 개입할 수가 없습니다. 어, 세 번째는 예정론입니다. 어, 예정론은 인간의 구원 여부는 신의 의지로서 미리 예정되어 있고 인간은 스스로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구원이 전적으로 신의 섭리이고 인간의 선택의 자유를 인정하지 않는 가르침입니다. 인간이 믿고 싶어도 예정된 자가 아니면, 신이 예정하신 자가 아니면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태어나기 전에 예정이 끝났으므로 현재 하나님이라도 그 예정을 변하게 할 수 없다는 가르침을 말합니다. 어, 이 이론은 마니교의 운명론에 한때 심취했던 어거스틴의 주장을 이후 칼빈이 교리화시킨 것입니다. 어, 일종의 운명론의 하나인데 예정론자들은 이 예정론은, 예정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택자와 비택자가 예정된 것이기 때문에 선한 것이라고 주장하는 반면 비택자 입장에서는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이미 버림받을 것이 예정된 것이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에 심각한 손상이 필수 불가결하게 따르게 된다고 주장하고 반대합니다. 그리고 이 예정론을 따르는 사람들은 극소수의 개신교인들 뿐입니다.